안녕하세요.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시간입니다. 오늘도 지분경매 해결하는 투기둥 소송과 협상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례로 풀어보는 지분경매, 이 겉표지 뒷면을 보면요, 5 플러스 5로 소송과 협상과 관련된 이런 내용들을 쭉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소송과 관련해 가지고는요, 내용증명 발송, 부동산 가압류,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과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이렇게 5가지가 한 세트로 항상 기억하시고요. 우리 지분경매를 투자하시면서 해결이 잘 안 될 때 소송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내용증명을 발송하고 이러한 그 본안소송과 또 처분금지 가처분과 가압류 같은 보전처분을 여러분들이 공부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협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5가지 사항, 시옷, 이응, 지읒, 치읒, 머리 글자 지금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 상급자 법칙, 엄살부리기, 질문하기, 첫째 안에 yes하지 않고, 그리고 침묵으로 종결하는 이렇게 5가지 5 플러스 5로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같이 공부하시면서 소송과 협상 아주 굉장히 중요한 두 기둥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많으시죠. 다시 가을쯤 이 재확산세가 아주 심해질 거다 이러면서 봄에 예견을 했었는데요. 이 확진세가 너무 빨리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요번 주 들어서 doubling 현상으로요, 7만 명 이상의 확진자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 확진세에 한 3년 정도 이렇게 계속해 가지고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마스크를 밖에 다닐 때 지금 마스크를 써야 되는 건지 아니면 마스크를 벗고 다녀도 되는 건지, 또 지금 코로나에 걸렸던 사람들이 BA5라든가 BA2.75, 그러니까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에는 걸렸는데 또 걸리느냐, 뭐 이런 굉장히 궁금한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걸렸던 사람은 슈퍼 면역자이기 때문에 다시는 안 걸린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뭐 전문가들 얘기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19에 걸리면 그 중증으로 갈지 뭐 이것 때문에 걱정하는 건데요. 생각보다는 지금 BA5가 감염 속도는 빠르지만 중증률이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지만 기저질환자라든가 아니면 그 60대 이상들은 대부분이 중증으로 악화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또 4차 접종을 하라고 지금 돼 있습니다. 지금 백신을 맞지 않고도 코로나에 걸려 가지고 지금 이와 같이 또 나는 걸리지 않고 항체가 형성됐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요. 지금 당국에서는 얘기하기로 이 코로나 BA5에 과거에 코로나에 걸렸던 분들도 다시 재감염이 돼서 확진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뭐 3년째 접어들었는데요. 코로나 사태, 한 번도 코로나 앓지 않은 지금까지 네버 코비드족이라는 사람이 우리나라 인구의 3200만 명입니다. 5천만 명이 우리 인구인데요. 그 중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번도 코로나 앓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지금 미확진자가 3200만이란 거는 이 중에 또 무증상자도 있으니까 한 20% 정도는 좀 빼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는데요. 아무튼 그 코로나에 노출되더라도 슈퍼 항체를 가진 사람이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된다 그러면 이 변이 바이러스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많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에 걸렸던 사람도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또 항체도 어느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무력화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걸렸던 사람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치 후 보통 한 3개월에서 6개월간 자연 면역이 그냥 유지된다 그러는데요. 적어도 이 3에서 6개월간은 안전하지만 그 이후로는 항체의 이 항체력이 감소되기 때문에 안전을 보장할 수 없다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50대까지 4차 접종 대상자인데요. 아직까지는 4차 접종, 3차까지는 저도 맞았는데 4차 접종은 지금 아직까지는 맞고 싶은 생각이 이렇게 안 듭니다. 접종 뒤에 또 코로나19 확진된 사람도 돌파 감염이라고 확진된 사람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4차 접종을 지금 제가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굉장히 지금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요번 유행이 가을부터 시작될 걸로 봄에는 예견됐었는데 지금 초여름, 여름부터 이렇게 그 확진세가 나오는데요. 8월 초가 되면 20만 명 이상 일일 확진자가 나올 걸로 보니까 굉장히 조심스러운 이런 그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코로나 사태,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금리 인상, 인플레, 퍼펙트 스톰, 그리고 recession, 그러니까 침체기를 맞고 있는 이런 굉장히 지금 퍼펙트 스톰 같은 경기 불황기가 지금 와 있습니다.
지금 투자하는데도 상당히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요, 주식시장도 그렇고 어려움이 있고 금융시장 투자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럴 때 공부하는 이 기간이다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지분경매 새로운 공부 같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이 일반 매매를 통해 가지고 지분으로 경매로 이렇게 3분의 1 지분을 낙찰받았습니다. 근데 이 지분이 공유물 분할 소송으로도 해결이 안 되고 그러다가 지금 타 공유자하고 이 현물 분할을 하기로 이렇게 합의를 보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현물 분할, 공유물 분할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 이후에 경계 측량을 한 다음에 지적 분할 이 3분의 1씩 이렇게 나누기 위해서 분할 측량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할 측량을 했을 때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개발 행위를 하는 거다. 개발 행위 5가지 중에 하나가 지적 분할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토지 분할 허가와 관련된 개발 행위 허가서가 이번 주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그 일반 매매를 또 하는 것 같이 토지를 3분의 1 분할받아서 일반 부동산에 내놔서 이렇게 매각하는 이런 수순을 밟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유물 분할 소송으로도 해결이 안 된 게 소송 중에 합의가 돼 가지고요. 이 타 공유자하고 서로 땅을 현물 분할을 하자 이렇게 합의가 됐습니다. 그래서 공유물 분할 계약서를 쓰고요. 그리고 시청에 가가지고 이 개발행위 허가서도 접수를 하고, 그 전에 접수하기 전에 이제 지적 분할하고 또 경계 측량하는 이러한 그 측량을 한 이후에 개발행위 허가서를 신청서를 넣어가지고 이와 같이 개발행위 허가서를 받아온 겁니다. 허가증을 교부받으신 후 관련 법에 의한 행정 소유권 이전 정리, 그러니까 지번 정리도 해야 되고요. 이거에 대한 그 등기도 해야 됩니다. 지번이 세 개로 나눠지는 거니까, 그래서 이 지번대로 또 개발행위 허가를 통해 가지고 가는 거고요. 분할 허가증, 개발행위 허가 내역입니다. 농림지역이고요. 토지 분할입니다. 2407제곱미터가 이렇게 813, 812, 812 이렇게 해서 올해 8월 30일까지 허가기간입니다. 그 사이에 이제 이렇게 등기도 해야 되고요. 번지도 또 가져가야 되는 이런 수순을 또 밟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타 공유자하고 경매로 인해서 지분 3분의 1을 밭을 낙찰받았는데, 서로 합의가 안 돼서 공유물 분할 소송을 하는 중에 합의가 돼 가지고요. 경매는 취하시키고 일반 그 공유물 분할 계약서를 써서 지적 분할과 경계 측량을 해가지고요. 시청에 개발 행위를 통해 가지고 지번을 만들어서 등기를 해서 일반 부동산에서 매각하는 새로운 또 지분 경매의 해결 솔루션입니다. 이런 솔루션으로 해결하는 것은 잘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반 매매로 하시는 분들이야 뭐 물론 이렇게 해도 되는데, 경매를 통해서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이기 때문에 개발행위 이 허가증이 어떤 건지, 어떤 수순으로 또 이런 진행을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실무를 갖고 우리 실전반 제자분들이 진행했던 바로 이러한 그 현물 분할에서 내 지번을 등기해 가지고 일반 부동산에서 매각하는 이러한 그 수순을 밟는 겁니다. 도시정책과에서 이 개발행위 허가증 내주고요. 이렇게 3명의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 분할이 목적이고요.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그래서 내년 6월 30일까지 이와 같이 허가기간을 줬고요. 면적이 2437제곱미터를 813, 812, 811로 3분의 1씩 이렇게 토지 분할 허가, 개발행위에 의해 가지고 토지 분할을, 지적 분할을 해가지고 이렇게 허가증을 받은 겁니다. 이 허가증을 통해 가지고요, 이 지번을 만들어서 또 등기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허가 조건, 허가증을 교부받으신 후 관련 법령에 의해 행정처분, 분할과 소유권 정리를 이행하여 분할 허가 목적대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국토의 계획 이용에 관한 법률 제56조 1항 규정에 따라 이와 같이 허가합니다 하고 시장이 이렇게 내주는 겁니다. 이 개발행위 허가증을 통해 가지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이러한 그 허가증과 개발행위고요. 지적 측량 성과도 바로 이 한국 국토정보공사 LX 정보공사, 그러니까 지적 측량하는 곳인데요. 이와 같이 지적 측량을 통해 가지고 지적 분할을 한 걸 갖다가 성과도를 같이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순서로 여러분들이 또 개발 행위와 하는 거고요. 이 지적 측량 결과부가 바로 그 성과도와 같은 건데요. 여기 토지 소재하고 지번과 지적 측량의 지적 측량, 그러니까 경계 측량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그 분할 측량도 따로 있으니까 두 번의 이 측량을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7월 14일 날 측량했습니다. 여기 경계 측량을 하느라고 또 왔고요. 이 빨간 데가 바로 우리 지적 분할을 하려고 하는 토지의 이 모양입니다. 그래서 결과를 이렇게 해가지고요. 3분의 1씩 813, 315분 다시 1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3분의 1씩 바로 가져가게 2437제곱미터를 분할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그 땅을 3분의 1 지분을 산 겁니다. 여기 그래서 3분의 1을 이렇게 나눠서 등기를 해가지고 서로 또 여기 가져가실 분은 가져가고요. 우리 경매로 가져온 실전반의 우리 제자분은 여기 부동산에 지금 내놔서 매각이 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그 현황 측량에 의해 가지고 또 대파는 이러한 것도 하나의 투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경계점의 위치, 그리고 이렇게 측량하고 말뚝을 받고 어딘가 경계를 측량하기 위해서 측량할 때 이 성과도에 보내주는 이러한 사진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토지 모양대로 또 가져올 수 있게 같이 하는 거고요. 여기 보신 것 같이 공시, 또 마지막에 바로 LX 이 측량하는 측량 공사, 그러니까 LX 한국국토정보공사, 옛날 이 이름이 굉장히 이제 바뀌어 가지고 앞에 LX 한국국토정보공사 측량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기관이고요. 그래서 측량 결과부 성과도가 만약에 분실됐다 그러면 무료로 재발급해 준다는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개발 행위를 어느 때 쓰는지에 관련된 이러한 내용을 오늘 간단하게 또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드리면요. 경매로 3분의 1 지분 전 밭을 3분의 1을 매수했습니다. 그 이후에 내용증명도 보내고 또 만나서 얘기도 했는데 해결이 잘 안 돼서 그 이후에 본안소송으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여기서도 뭐 해결이 안 되고 또 상대방 타 공유자가 지금 분할하는 거하고 똑같은 모양의 이러한 그 분할도를 만들어 가지고 경매법원에, 아니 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 본안소송 판사한테 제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원고인 우리 제자가 자기가 상대방이 잘라주기를 원하는 데가 괜찮다 생각해서 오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서로 합의하에 이 공유물 분할 소송을 또 취하하고요. 그리고 두 사람이 이 법원에서 한 게 아니고요. 서로 두 사람이 만나서 공유물 분할 계약서를 만들고요. 그리고 또 개발 행위에 의해서 그 지번대로 이렇게 소유권을 따로 가져가자라는 걸 합의해 가지고 개발행위 신청을 했습니다. 그 전에 지적 측량, 그리고 경계 측량과 지적 분할 측량, 이렇게 두 가지의 측량을 또 실시해 가지고요. 개발 행위하는데 성과도까지 넣어 가지고 이렇게 허가서가 나온 거고요. 그 이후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허가증을 교부받으신 후 관련 법령에 의해서 분할 소유권 정리를 이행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던 것 같이 각자 이 개발행위 허가서를 갖고 등기소에 넣어서 지적 분할대로 지번을 받아 가지고 이 부동산 등기부등본 소유권을 가져가지고 이걸 갖다가 일반 부동산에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통해서 매각한 케이스, 이러한 그 케이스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하면서 이 순서를 지난주에 이어가지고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아, 이렇게 또 해결하는 방법이 있구나, 이렇게 인사이트를 받으시고요. 여러분들이 지분 물건을 낙찰받으면 타 공유자한테 파는 방법도 있고, 타 공유자의 또 지분을 내가 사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이 내 지분을 타 공유자에게 파는 경우가 가장 많은 케이스고요. 지금과 같이 이렇게 개발행위, 지적 분할에 의해 가지고 일반 부동산에서 내 지분을 파는 경우는 굉장히 드문 케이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러한 케이스도 알고 있어야 또 이러한 해결 방법으로 현물 분할 받아서 토지인 경우에는 이와 같이 매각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방법들이 있지만요, case by case지만 지난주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신 분 같으면요, 지난주에 이 앞에부터 천천히 또 알려드린 자료들이 있으니까 앞에 강의를 먼저 또 보시고 이 강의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우리 지분경매 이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요, 지분경매 소송 협상 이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한번 찾아보시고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우리 실전반 6개월 과정은요, 매주 수요일 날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6개월 과정으로 공부하고 있고요. 서울 교대역 13번 출구 강의실에서 있습니다. 우리 홍봉기 사무총장님 010-6889-9074번으로 문의하셔가지고요, 이 실전반에 어떻게 등록하고 어떤 교육을 하는지 문의하시고 상의하시고 상담하시고 이렇게 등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교육비는 6개월이 400만 원이고요. 또 온라인을 통해 가지고 공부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의논하셔서 등록하시고 또 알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더 알찬 내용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